IBS 혈관연구단 뇌척수액 배출 경로 지도를 만들어미디어유스 이주현 기자. 사람이 머리를 쓰면 뇌 활동으로 생성된 노폐물이 생성되고 노폐물이 배출되지 않고 쌓이게 된다면 치매와 같은 뇌 질환에 걸리게 되는데, 이에 대해 국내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중심 배출 경로를 찾아내 새로운 치매 치료 방안을 제시했다. 치매는 가족과의 연결을 흐리게 하고 사랑하는 이의 기억을 사라지게 하는 잔인한 뇌질환이다. 주변 사람들은 치매로 고통받는 이를 보면서 무엇을 도와줄지 알 수 없는 무력감과 슬픔을 안고 살아간다. 정확한 원인과 치료제가 개발되지 않아 답답해질 즈음에 많은 이들의 바람 덕분인가 국내 연구진이 새로운 치료 방안을 제시해 주목되고 있다. IBS 혈관연구단은 뇌척수액 배출 경로 지도를 만들어 비인두 림프관망이 뇌척수액 배출 경로의 허브가 된다는 사실을 밝혀 세계적 국제학술지 네이처의 연구 결과가 실리기도 하였다. 뇌척수액은 뇌와 척수 주변에 있는 액체로 뇌와 척수를 부드럽게 감싸 지탱해주며 신경세포에서 발생한 노폐물을 제거한다. 이를 통해 치매의 원인을 확인하는 데 활용하고 있다. 치매와 같은 뇌질환은 뇌의 구조나 기능의 변화를 일으키며 이때 뇌척수액을 분석하면 뇌에서 나오는 다양한 성분들의 양과 구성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할 수 있어 결과적으로 치매의 원인과 진행 상황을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림프계는 림프관과 림프절로 이루어져 있다. 노폐물 제거를 포함하여 조직에서 발생한 대사산물들을 수거하고 체외로 방출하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한다. 그중 비인두, 림프관망은 코 뒤쪽 목에 있는 림프관들이 연결되어 만들어진 네트워크를 의미한다. 이 네트워크는 목의 뒷부분에서 나온 노폐물을 운반하는 림프액을 이동시키고 면역 활동을 도와주며 주로 호흡기와 관련이 있다. 뇌척수액과 비인두 림프관망을 어느 정도 이해했다면 이번에 연구된 치매 치료 방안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비인두 점막에 넓게 분포된 림프관망이 뇌척수액의 주요 배출 통로가 되며 뇌척수액은 코 뒤쪽인 비인두 림프관망으로 모여 목림프관과 목림프절로 이어지면서 뇌 바깥으로 빠지게 된다. 이를 통해 배출의 주요 경로임을 알게 되었고, 나이가 들면서 뇌척수액 배출이 원활하지 않은 이유는 이 경로가 온전치 못하기 때문이다.
한편으로 림프관망과 연결된 목 림프관을 수축이완해 뇌척수액 배출량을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치매가 증가하는 만큼 노화에 따른 비인두, 림프관망이 변형되어 뇌척수액 배출이 줄어든다는 점도 확인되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목 림프관에는 노화에 따른 변형이 없었다는 점이다. 이를 통해 뇌척수액을 쉽게 빼낼 수 있는 통로가 목 부위에 있음을 확인함으로써 목 림프관의 수축과 이완으로 노폐물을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 뇌질환을 머리가 아닌 목 부위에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을 통해 국내 연구진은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 더 나은 의료기술과 연구를 통해 다양한 치료법이 개발되고 있는 만큼 향후 치매 질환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줄어들길 바란다.